명불허전 꽃게. 길고 길었던 두 달간의 금어기가 풀리고 오매불망 기다렸던 꽃게철이 다가왔다. 보령은 지금 꽃보다 꽃게.
꽃게야, 너 사랑해도 돼?
속살이 꽉 찬 제철 수게 맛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꽃게 매운 찜부터 구수한 국물이 일품인 꽃게탕까지 보령 제철 꽃게 맛을 담아러 고고고! 보령의 바닷맛은 이곳에 다 모였다던데. 수산시장 오늘 물 좋다 좋아. 한눈에 봐도 싱싱하고 실한 해산물이 넘쳐나는 곳. 그 중에서도 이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일제히 빼앗은 명물은
꽃게, 꽃게.
충남하면 꽃게죠.
제철 아닙니까? 이제 나오는 철.
두 달간의 금어기가 풀리고 찾아온 제철 수게.
시장지 얼마 안 됐지만 사람 팔십 퍼센트 찼어요. 맛있어요. 요새는 산맛 먹는 거예요.
꽃게 먹으려면 지금 먹어야 돼요.
말이 없죠.
키로에 만 원.
키로에 만 원씩.
싸고 품질이 좋아 보령 꽃게는 인기몰이죠. 튼튼한 제철 수게, 몸무게 확인 들어가니 단 세 마리만으로 무려 일 킬로그램을 훌쩍 넘습니다. 그렇다면 꽃게 잘 사는 방법은?
꽃게 좋은 거 고르는 방법은 다리가 빨갛고 배를 눌렀을 때 딱딱한 거.
잘 기억해 두세요. 한쪽에선 무언가를 담는데 역시나 꽃게. 아니, 꽃게 들고 어디 갑니까? 같이 좀 가요. 아, 불이 나게 뒤따라간 곳은 수산시장 이 층에 위치한 식당. 한 발 빠르게 제철 꽃게 소문 들은 손님들이 오동통 살오른 게맛에 푹 빠져 있네요.
음,
저 소리 나오죠.
음,
그러면 해드려. 탕도 해드리고 찜도 해드리고. 고기든 꽃게든 키로로 사오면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칠천 원.
구입한 지 오 분도 안 되었으니 신선도는 말할 것도 없고 이십 분간 푹푹 쪄주기만 하면 끝! 고소한 맛과 부드러운 속살이 꽉 찬 꽃게 즐길 준비됐나?
마파람에 개눈 감추듯 먹는 손님들, 과연 제철 수게 맛은 어떨까?
지금 나온 꽃게는 이게 그 서해안 뻘 맛이 있어요. 뻘, 뻘. 예, 살이 많이 찼어요. 이제 더 찹니다. 이게 조금 있으면. 우리가 일찍 와서 그런데 아, 꽉꽉 차요, 이제.
둘이 먹다 하나도 몰라요, 완전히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저에게 꽃게란 임- 심장? 네. 꽃게 없이 못 산다는 거죠.
어, 젊은 나이에 벌써부터.
슬슬 바다로 나서는 꽃게 어선들. 마탄 피디도 꽃게 만나러 출발! 뉘엿뉘엿 지는 해를 따라가는 오늘의 목적지는 어딥니까?
어, 꽃게 잡으러 어, 먼 바다 보령 앞바다로 갑니다.
오늘은 얼마나 잡으실 계획이세요?
아, 오늘은 한 이백 킬로미터.
늘 홀로 망망대해를 누비던 선장님, 오늘은 제작진이 함께 있어서 바다 위에서 덜 외롭겠습니다. 해가 지자 본격적인 꽃게잡이 시작.
지금부터 잘 보십시오. 꽃게가 얼마나 싱싱한 꽃게가 올라오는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심이 깊을수록 꽃게가 단단하고 좋아요. 꽃게!
어, 걸려서 올라오네요.
으라차차 올라온다 올라와. 어서 오세요, 보령의 싱싱한 제철 꽃게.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재회한 꽃게야. 그동안 얼마나 보고 싶었는 줄 아냐? 한 번에 올라온 양도 백여 마리. 금어기 동안 산란하느라 살 빠진 암컷보다는 그 사이 통통하게 살이 오른 수게 맛이 good good good. 그물로 잡은 꽃게는 일일이 수작업을 통해서 분리하는데요.